이것도 사루비아지만 아까 그 옆에 있던 것도 종류예요. 아, 여기도 한번
저쪽으로.
멋지지? 찍어야겠다, 그러면. 한 장. 예. 쓰고. 예. 이 화면이 안 나오는데?
그건 아니야. 그거 얼굴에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하나, 하나, 둘, 셋. 거리 왔다 갔다 하네. 둘, 셋. 잠깐만, 다시 한번 보시고. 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전신 아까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아니, 서 그냥.
그렇지. 하나, 둘, 셋. 근데 호수가 잘 안, 물이 파랗게 보이지. 하나, 하나, 둘, 셋. 아버님도 같이 서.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전신은 안 되겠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버님, 일로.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야, 여기가 하나, 둘, 셋. 멋있긴 한데, 그지? 네, 요 그늘이 져서 이렇게 보이는 건데, 이렇게. 그래서 청해호수.
여기.
자, 선생님.
아.
가서.
하늘 색깔이야, 완전.
손목에다 건.
하나, 둘, 셋. 화질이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둘, 셋.